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소폭의 약보합으로 마감했는데요. 미국 증시 키워드로는 엔비디아의 홀로 방어, 테마주 거품 빼기, 실적 중심 리밸런싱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지수는 보합권에서 숨을 고르는 가운데 실적 없는 테마주는 급락하고 확실한 실적주로 돈이 몰린 종목 압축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네, 미국 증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전체 분위기를 볼까요? 다우존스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 약보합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찍으며 기분 좋게 시작했었는데요. 하지만 뭐 연말이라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많이 쏟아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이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빠진 걸 보면 덩치가 작고 실력이 검증 안 된 종목들이 더 매도세가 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장 영향을 준 변화 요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듬직한 형님 역할을 한 건 음, 엔비디아였는데요. 엔비디아가 이번에는 그록이라는 유망한 스타트업과 기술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그동안 엔비디아 칩은 학습용으로는 최고지만 결과물을 내놓는 추론 단계에서는 좀 약하지 않나라는 걱정이 있었는데요. 즉, 자, 그런데 이번 계약으로 우리 추론 시장도 다 먹을 거야 라는 걸 입-, 증명했습니다. 자, 돈 벌 구석을 확실하게 보여주니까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돈을 맡긴 것입니다. 하지만 음, 전일까지 와 하고 소리 질렀던 테마주들은 음, 이날 줄줄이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양자 컴퓨터와 원자력, 우주개발 같은 종목들입니다. 특히 뭐 아이온큐나 뉴스케일 파워, 로켓렉 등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이런 미래 산업주들이 약세를 보이는데요. 자, 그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음, 다 좋은데 그래서 돈은 언제 벌 거냐라는 질문에 대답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큰 손들이 이제 꿈보다는 실적이다 라고 하면서 바구니를 옮겨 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음, 특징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테슬라인데요. 자, 테슬라는 음, 문열림 결함조사 소식에 판매량 감소 우려까지 겹치면서 이 점 일 퍼센트 약세를 보였고요. 자, 반면에 네, 중국의 샤오펑. 자, 샤오펑은 중동 시장으로 음, 뻗어나간다는 소식과 보조금 유지 기대감에 육 점 일팔 퍼센트 껑충 뛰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네, 국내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유한 쿠팡. 자, 쿠팡은 육 점 사오 퍼센트 크게 상승했는데요. 개인정보 유출 이슈가 있었지만 알고 보니 민감한 정보는 안 빠져나갔다, 뭐 별일 아니다라는 발표가 나, 나오자마자 안도 매수세가 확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원자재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자, 원자재 시장에서는 네, 은이 주인공이었는데요. 네, 은 가격이 상당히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연말이라 거래량이 적은 틈을 타서 투기 자금이 확 쏠렸다고 보여지고요. 반대로 비트코인은 구만 달러를 못 넘고 팔만 칠천 달러 선까지 밀렸는데, 이건 뭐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컸던 데다 세금을 아끼려는 절세 매물이 쏟아진 탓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 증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미국 증시는 뭐 파티가 끝나고 뒷정리를 하는 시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취해 있는 꿈에서 깨어나 진짜 실력이 있는 이런 실적주들을 골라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뭐 남들 다 사니까 나도 사야지 하는 테마주 추격 매수는 잠시 멈추시고요. 엔비디아나 뭐 대형 소프트웨어주처럼 돈을 벌어들이는 이런 실적주들 위주로 관심을 가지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시장의 색깔이 바뀔 때 가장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인데요. 테마주의 급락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실적주 중심의 원칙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힘차게 네, 출발하시고요. 꼭 성공 투자하시도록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